lineage2 The Channel 위브. 야, 위브 대 2도. 잠깐만, 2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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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2도예요. 2도, 아, 내가 지금 세븐이, 지금, 씨발, 세븐이 내가 없어가지고, 실렌이 없어가지고, 잠깐만요. 그래도 갑니다. 인생 뭐 있어? 씨발, 가는 거지. 자, 경기 시작. 자, 이어폰 빼고요. 속도 탈리스만 착용하고요. 듀얼 마이트를 시전을 했네요. 아, 뭐하세요, 니마? 니마, 자배 그런 거 막 쓰면 안 돼요. 니마, 뭐 따라는 올 수 있고? 아, 우후후후. 이게 진정한 노비 올림이지. 이게 노비 스타일이라고, 이 새끼야. 용무기 들고 개나 소나 덤비면 형한테 혼나요, 그냥. 개나 소나, 새끼야. 개나 소나. 어? 너는 개나 소라고. 짜잔. 자, 현란한 드리블로 이도를 갖고 놀았습니다. 자, 두 번째 경기. 자, 이돈이 1000억 주셔야죠.
이도님 뭐해 거기서? 이도님? 살살 하자 이도니야. 살살 하자. 어? 어디서 개컨을 가지고 게임이 되는 줄 알아? 형이랑 이 새끼야 왁구 차이를 분명히 느끼라고. 어? 병신과 지존의 차이를 분명히 느껴보라고. 넌 뭘 해도 안 될 새끼고 형은 뭘 해도 되는 놈이고. 뭐 세븐은 돌려봤어? 이도언니? 아유 수고하셨어요. 아유 수고하셨어요. 어? 야, 너는 이 새끼 뭘 해도 안 될 새끼지. 아, 영웅입니다. 영웅 duelist. 자, 천억방에서 개 처발리고 치마를 입었다고 주장하면서 천억 주기를 거부했던 카이도! 올림 경기장에서 그냥 개 학살, 개 농락을 당하는 그런 장면이죠. 자, 사실 이게 틸이에요, 이게. 어? 저런 개 족밥은 우리가 그냥 걸보라고 얘기하죠. 치마 두른 걸보. 1000억짜리 치마 두른 걸보 카이도를 확실한 실력차를 보여주면서 그대로 압살하는, 그대로 압살하는. 첫 번째는 현란한 드리블. 기둥 잡고 도는 현란한 드리블로 애를 농락을 했고, 두 번째는 그냥 가서 받아가지고 KO로 그냥 뒷방향을 빡! 뒤로 빡! 어? 요 정도는 날려주는, 요 정도는 때려주는 포스가 있어야 사실 티르 워리어거든. 어? 영웅 티르의 포스가 요 정도는 돼줘야 된단 말이에요. 저런 개족밥은 안 돼. 더군다나 치마를 둘렀기 때문에 더욱더 안 되는 거지. 아, 아무튼 깔끔하게 깔끔하게 이도 언니를 잡아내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. 아주 깔끔했어요. 아주 군더더기 하나 없이 거의 뭐 농락 수준, 농락 수준. 더군다나 제가 이게 없어요. 지금 실렌 9단 차고 있거든요. 보시면 전란 9단계 보이시죠? 실렌 10단을 제가 뺀 상황인데도 뭐 농락을 해버렸네요, 그냥. 뭐 상대가 안 되는 뭐 그런 상대였죠. 사실 상대라고 하기도 좀 제가 부끄러워요. 저런 개족밥이 저랑 뭔가 <laughs> 어깨를 나란히 한다라는 생각만 해도 끔찍해. 소름. 소름. 아주 불편한 거지. 이번 기회에다 1000억 청구 한번 해볼까요? 이돈이 1000억.